대가리 고기 먹는다고요? 이제 남북한의 돼지 대가리도 좀 다른 느낌이네요. <laughs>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돼지도 잘 먹어요.
그래요?
아,
거기 사람 안 같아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누구냐고요? <laughs> 머리 스타일 바꿨는데 어, 난리가 났더라고요. 왜 그 머리에 그 화장을 했느냐? 꽤 돈 들여서 했는데 지금 카메라에 어떻게 잡힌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일단은 오늘 밥을 먹으러 왔어요. 어, 우리 그 짱트로트 티비의 우리 감독님이 항상 생방송 할 수 있게 자리를 그 스튜디오를 내주시거든요. 그래서 생방송 하기 전에 고기 먹고 좀 힘을 내고 싶어서 요즘 제가 또 다이어트를 <laughs> 시작했어요. 단백질 보충하려고 여기 왔어요. 이거 진짜 맛있대요. 전주 순댓국인데 모리고기가 그렇게 맛있대요. 세상에. 돼지 대가리 고기. <laughs> 어, 빨리 왔으면 좋겠다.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나 저 폭풍흡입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분 연예인 아니에요? 조영남 선생님?
맞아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가 보다. 이런 분들 많이 오시는 거 보니까. 음. 참. 전주. 전주는, 그러니까 어쨌든 전라도는 그냥 막, 그냥 말이 필요 없어. 맛있다 못해 그냥 음식 최고란 게요. 그러지라요?
시.
하, 오, 저 가마솥 봐봐요. 사장... <laughs> 이야, 이거 오랜만에 연다.
소리 나지?
사장님, 저 북한에서 이런 데다 밥 해 먹었어요.
이런 이런 어, 시골 그런 풍경이 나잖아.
어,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무쇠밥가마, 무쇠솥.
자꾸 들기름으로 요 오리지널 들기름으로 살짝 녹여.
예. 아. 예, 어쩐지 반딱반딱하네요.
아, 들기름을 솥을 닦는 거예요?
예.
어.
왜냐면 그래야 녹이 안 나니까.
음, 주방도 깨끗하다.
이렇게 하고.
어. 남의 지방, 남의 이 주방에 실내를 무릅쓰고 이거 보러 들어왔어요. 뭐라고 하지 마세요. 고기 삶는 데는 없어요? 고기 삶는 거 좀 보고 싶어요. 아, 여기요? 아, 어머, 이 고기 삶는 냄새! 어떡해! 이거 북한에서 명절날에 고기 삶는 냄새 맡으면 막 행복했던 기분이 막 떠오르는데 이거예요?
네.
원래는 이 솥에서 삶는데
어, 크다. 진짜 크다.
들어가서 목욕해도 되겠다.
엄마, 저를 여기 넣어서 삶아버리려고요? <laughs> 육수는 뭘 넣고 삶으세요? 와! 뼈를 넣고 쫙 우려내시는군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맛있게 하는 걸 눈으로 봤으니까 먹어보러 갈까요? <gasps> 나온다. 어메요. 이렇게 어머 깍두기 비주얼. 오, 정말 전라도의 파김치가 또 유명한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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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잘 익었네. 어우, 이 파김치는 우리 서방님이 좋아하시는데 나 파김치 이렇게 많이 주는데 처음 봐요. 음, 짜지도 않아. 음, 원래 김치는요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정석인 거예요. 김치는 모르죠? 손으로 찢어서, 응? 이렇게 해서 손으로 그냥 둘둘둘둘 말아서 이렇게 먹어봐야 겨울에 감기 안 걸려요. 음, 음, 눈 감고도 맛있다. 야, 여기다 이제 순댓국하고 대가리 고기 먹는다고요? 북한 된장 맛이에요. 진짜. 안 돼. 나 이걸로 배 다 체하면 절대 안 돼요. 여기가 맛있다고 노래를 불러대셨는지 알 것 같아요. 쌀밥 좀 주시면 안 돼요? 공기밥 좀 먼저 주시면 안 돼요? 음, 안 돼. 나 이걸로 배 다 체하면 절대 안 돼요. 걱정 마세요. 저기 배 또 따로 있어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음! 아, 진짜.
쌈 나왔습니다.
예?
쌈 머리.
쌈도 줘요?
네.
어머, 나 큰일 났구나 이거 오늘.
이야, 뭔 채소가 이렇게 많아요? 뭐 언제 혹시 토끼띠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저 팔십칠 년 유월 토끼띠예요. 여러분, 이 야채 있잖아요. 어, 배추랑 쑥갓, 봄동 배추에다가 고기가 나왔어요. 이 고기를 먹을 겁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이게 머릿고기래요. 이제 남북한의 돼지 대가리도 좀 다른 느낌이네요. <laughs> 먹어볼게요. 한번 싸서. 된장에다 이렇게 싸서 먹는 거예요? 사장님? 아, 이렇게? 아. 음, 진짜 맛있네.
이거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야채가 필요 없어요.
음, 짱. 맞아. 많이 못 먹어요.
아,
와, 근데 여기는 정말 레전드다. 나 오늘 여기 먹방 할만하죠? 그쵸?
음. 야, 이거 아버지, 우리 아버지 술 많이 드시나 해장하러 모시고 와야 되는데요? 다이어트 하는데요. 아침, 점심은 정말 잘 먹어야 되거든요. 지금 잘 먹으러 왔어요. 솔직히 맛집 찾기는 쉽지 않은데, 아, 이 집은 진짜 대박이다.
이 돼지 껍질 봐요. 더 먹어 씹으면 씹을수록 쫄깃쫄깃해.
음, 남조선 돼지들은 잘 먹어가지고.
아우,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돼지도 잘 먹어요.
그래요?
그럼 북한 이런 거 먹어봤어요?
먹어봤지? 돈을 보냈을 때 우리 엄마가 내가 보내준 돈으로 뭘 했냐면, 우리 오빠가 철혁아 너 뭐 먹고 싶냐니까 우리 오빠가 엄마 돼지 대가리 사다가 시컨 사다가 먹고 싶어요 그랬대요.
네. 예, 예,
고기가 북한 귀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돼지 대가리가 일반 고기보다 좀 싸요. 양도 많고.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를 세상에 사 먹는 게 아주 전투였어요. 저 집이 돈이 어디서 났지 하고 들킬까 봐 몰래 엄마가 남들 다 시장에서 퇴근할 때 가가지고 사서 이거를 먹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진짜. 아, 이거 된장 못 익겠다.
여기서 직접 담으신 거?
음.
파도 직접 담으신 거예요.
예.
이것도
야, 나 이 국물 대박이다 진짜.
이거
나는 개인적으로 이 국물, 이거 건더기 조금 좀 국물 더 줬으면 좋겠어. 양을 진짜 많이 주시네. 음, 여기 우리 부천에 사시는 구독자님들 계세요? 아니, 정말 맛있고 양도 허벌나게 많아요. 나 이렇게 양 많이 주는 집은 처음 봐 진짜.
그 내가 밥을 사면 젓가락이 여러 개 가요.
예.
근데 남이 사주는 거나 먹잖아요.
음. 예.
그럼 젓가락이 이렇게 가요.
그래요? 그 지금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갔어요?
난 이렇게 가죠, 당연히.
아, <laughs> 왜 그래요?
왜 그런지 알아요? 내 돈 넣고 먹을 때는 많이 나, 많이 먹으면 많이 나오니까.
음. 예.
그건 나부터 내가 또 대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씩 먹어야 되는데, 조금씩 많이 먹어야 되는데 더 나올까 봐 조금씩 먹는 거예요.
네. 예. 예. 야, 알았어요.
근데 남이 산다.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요. 오늘 지가 살 테니까 이렇게 드세요.
응. 아, 얘는 먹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사장님이랑 은근히 밥을 많이 먹어요.
음.
생방송 전에는 항상 밥을 먹고, 아니면 예전에 끝나고도 먹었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음량, 그치 그치.
끝나면 이제 식당들 닫아버리니까. 음.
근데 저는 음량 장비고 뭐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다 돈 들여서 차려놓고 이렇게 해놓은 데 와서 딱 앉아가지고 그야말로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얹는 거잖아요.
예.
와서 딱 방송하고 가는 게 너무 감사하니까 밥을 사요, 지가.
아유.
생색 좀 내봤어요.
네.
근데 사장님이 얼굴도 좋아 보여. 사장님 오세요. 인사 한마디 하세요. 요즘 자영업자들 다 힘드시죠?
네, 다 힘들죠.
아유, 어떡해.
응.
세상에. 너무 맛있다. 진짜.
해가지고
근데 야, 이거 너무 맛있어요. 양을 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 근데?
많이 줘요. 여기 오면은 푸지게 많이 줘.
예.
내가 막 이렇게 베푸는 사람이라 많이 줘.
예. 근데 이렇게 퍼주고 남아요? 남아요?
이게 퍼주는 사람은 망하지 않아.
아. 아.
절대 퍼주는 사람은 망하지 않고, 음, 그러면, 음, 그러지.
음, 준 것만큼 사람들이 오니까 안 망한다는 뜻인 것 같아요.
나도 여기 전라도고 전주잖아.
예, 예.
그러니까는 나도 그냥 퍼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음, 아유.
음, 퍼주면은 절대 망하지 않아.
네.
우리 딸도 저쪽에서 하는데, 음, 예, 똑같이 해요.
예. 어, 이 집을 똑같이 체인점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똑같이 하는데 퍼주는 데는 절대 망하지 않은 게, 어, 그리고 우리는 진짜 재료는 좋은 거 써.
어, 예. 음, 예. 그러게요. 아니, 맛이 달라.
음, 음,
근데 양을 그렇게 이거 나 남아서 이거 나 포장해 가려고.
싸가지고 가. 음, 남으면 싸가지고 가.
저는 음식 남으면 항상 싸가요.
이게 원래 시...
제가 술 안 먹는데 막걸리 땡겨요, 지금. 여기서 막 큰일 났어, 진짜.
음, 맞아요. 어, 거기다가 내가 리필해줘서 싸.
음! 사장님, 내가 그 홍보, 홍보해드릴게요. 나는 그냥 일반 브이로그로 찍으러 왔는데 저 광고는 안 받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갔다가 먹어봤는데 뭐 맛있다거나 하면은 알려드려요.
음,
왜냐면 우리 자영업자도 얼마나 힘들어요.
음.
오픈 가품하면 좋지.
그러면 고맙지.
그러니까요. 아.
그 내가 성질이 지랄이라. 어, 내가 성질이 지랄이요.
<laughs> 왜 지랄이?
어, 나 김원규가 아니면 아니고 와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이것도 그냥 갖다가 이, 이게 뭐 어쩌고저쩌고 해.
<laughs> 응.
그러면 그냥 싹 갖고 가서 그냥 저기다 부어버려.
뭐라고, 예.
그 근게로 거기 가면은 밥그릇 뺏긴다.
응. 응.
응.
예.
야, 머릿고기 다 뺏긴 게 아무 말도 말고 먹어라.
응.
응. 가서 뭐라고 욕하고 그러면은 그건 양념이다.
아. <laughs> 예.
어, 사람들이 그려.
어, 예.
그래서 손님들이 진짜 점잖은 사람만 와, 여기는.
음, 그,
솔직히 말로 그런 게 없어, 여기는. 너무 정갈하게 깔끔하게.
음, 예.
그러니까 손님들도 다 그런 사람들만 와, 진짜.
아주 좋아요. 음. 이천이십사 년 대박 나세요.
예, 감사해요.
예.
<laughs> 언니도 대박 나세요.
화이팅! 네, 난 날 거예요. <laughs> 아, 여기 남북 통일이지.
<laughs> 거기 사람 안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요?
거기 사람 안 같아요. <laughs> 아유, 다.
<laughs> 어디 사람 같아요?
어?
어디 사람 같아요?
그냥 그냥 서울 사람 같더구만.
어, 그래요. 제 서울말 얼마나 잘하고 있어요.
응. 어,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우, 여러분 너무 잘 먹었고요. 이제 사장님이 여기 국물 더 추가해서 어, 포장해 주신다고 하니까 저는 한 끼 또 해결했어요. 예. 저는 한국에 와서 제일 못하겠는 게 뭔지 아세요? 다이어트랑 음식을 남겨놓고 못 가겠는 거예요. 진짜 너무 맛있고 아, 이 또 좋은 식당을 알게 돼가지고요. 또 이렇게 대한민국의 자영업자분들, 국민들 해가지고 일을 해서 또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드셨으니까 저희가 또 와서 발편잠자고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은정이가 진짜 여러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식당을 소개해 드린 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머리고기 먹고 힘내자!